그러니까 기분이 진짜 이상했을 것 같아. 음, 내가 농구 커리 관련해서 뭔가 있으면 내가 기분이 이상할 것 같은데. 뒤에 온다. 이 맵에서도 은근 토구가 많이 나온다니까. 온다. 히사시부리. 한방이니? 더 충전을 하나하나 보자. 이 새끼 한방 토구인가? 냄새 난다. 그제? 충전한 거 아니야? 보니까 그런 거 같은데. 잘은 못 쏘는 거 같은데. 충전을 하나 보자고. 따라가서. 여우 토구 없이 한 방을 내 눈으로 확인해야겠어. 충전 안 했지? 한 방 아닌데? 아, 아, 너무 보였네, 위치가. 음, 한, 한방 토구가 아니에요. 개 좋네. 음, 충전하는 방향도 생각해보면 이상하긴 해. 죽였어. <laughs> 이불에 난 죽어서 확인했는데. 어, 저 남자네. 어? 궁금증이 많으면 뒤져야지. 우리나라보다 외국이 더 그래. 외국 영화. 궁금, 궁금증 존나 많아. 일단 들어가 봐야 돼. 뭐. 기어 들어가야 돼. 음. 여자 배우들은 지나치질 않아요.
너 내 방향을 예측해서 올 수 있는데 어디 가는 거야? 뭐지? 아닌 것 같은데. 이거 돌리자. 이거 마무리. 아니던 게 하나 더 있어. 선택하라를 왜 들어? 씨발의 토구가. 어? 선택하라를 왜 드냐고. 이 새끼 바칠은 있는 것 같거든? 저거 정확히 온다 어떻게 더라? 아, 썼는데 존나 빨랐네. 아, 따마 그냥 재수 존나게 없네요. 아, 살짝 늦었나봐요. 발전기 템포라고 하기에는 뭐 좀 지체됐다가 한 번에 돈 거라서. 막걸리 하나가 생겼어요. 또 거기다 살인마가 유리하죠. 약간 힐을 받자. 요즘에 안 끼던 분들도 갑자기 따봉 끼더라고. 아니 잠깐이라도 만져놔 이 씨부레. 일자로 가자 이러면. 이분을 믿고 가야지. 내가 바보는 아니다. 기본적인 건 맞추네. 이럴 때 딱 즐라탄 모드가 딱 맞아. 이렇게 되면 각이 안 나오지. 꼬였어도 그걸 풀면 되는 거요. 어? 하면 돼. 빨리 해봐. 돌려봐. 똥꼬시 해볼라니까. 이 새끼 딴 데 간다. 굉장히 이성적인데? 음, 네, 지금도 혼내줄 수 있어요. 일단 사장님 거 돌았고. 이러면 다시 우리가 유리하지. 이걸로 힐이 안 되는데? 누가 나 힐 좀 해줘.
여기서 대고 나오는 거 이렇게 오지 한번 또. 쏠 때 됐는데. 일자? 잘 봐야 돼. 괜히 짤대. 그렇지. 잘 피하면서. 실리는 다 취해야지. 됐어. 내가 죽으면 게임 거꾸로 간다. 책임감을 갖고. 여길 왜 이렇게 지키는 거야? 어? 자꾸 돌리고 싶게. 충전했다, 이 새끼. 이걸 안 보는 척하고 뒤로 다시 오는데. 이거 힐하면 받아야 돼. 일로와. 됐어. 사라져. 온다고. 일단 사라져. 그 꿀 바른 거 내가 하면 돼. 내가 끌자. 아, 이걸 엄청 지키네? 왜 이렇게 지키지? 됐어. 이제 날 잡을 수 없어. 각 존나게 안 줘야지. <laughs> 절대 안 나오지? 조졌다고 볼 수 있어. 충전한다. 다시 짝짝 기어 들어가. 내가 잡았던 건 운이 좋았을 뿐인 거지. 딱 보고 나는 마무리하고 싶을 것 같은데. 그지? 회복은 다 해놨고. 다시 기어 들어가. 얘가 싫어하는데. 문은 거의 다 땄는데. 지르자. 됐어, 가자.
허이, 허이. 갈게요. <laughs> 됐지? <clears throat> 우리가 이기겠어. 삼만 원만 획득하면 꼭 이러고 있더라, 씨부레. 자기가 주인공인 거 마냥 개 같은 거. 어? 자기가 아이언맨인 줄 알아, 씨부레. 폼은 다 잡고 있는데 실상 한 게 없어. 어. 봐봐. 말 나가. 음. 여기 앞에 뭐 같은 거야, 이거는? 대용 나온 거 같아.